날마다 행복한 묵상. 우리는 2년 동안 날마다 행복한 묵상을 통해서 성경 전체를 이렇게 쭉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이 날마다 행복한 묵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성경 전체의 흐름과 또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고 또 나름대로 성경에 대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행복한 묵상 그 책에 각 책에 개론을 이렇게 실어 놓았습니다. 개론을 우리가 바로 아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성경은 기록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알고 책을 읽는 건 중요하고 또 전체적인 내용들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알면 우리가 큰 그림 속에 내가 어디 있는지 이런 것을 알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 책을 쓴 신학적인 이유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행복한 묵상을 하시기 전에 그 책들의 개론들을 한번 읽고 그다음에 묵상들을 따라오시면 우리가 성경 각 책의 어떤 중요한 부분들 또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을 함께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론에 있는 기록 목적, 또 전체 내용, 구조, 그 다음에 주요 신학적 주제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날마다 묵상을 참여해 주시면 우리가 성경을 알아가는데 또 깊고 풍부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첫 번째 책 창세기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창조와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자, 묵상질문 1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 이런 표현은 우리가 인간을 이해하는데 아주 근본적인 성경이 말하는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를 이해하는데 근간이 되어집니다.
이 표현에는 최소한 세 가지 차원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대리 통치자로서의 형상입니다. 근동의 왕은 바로 신의 형상이다라고 불렸습니다. 왕은 보이지 않는 그 신을 대신해서 땅을 다스리는 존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는 그런 왕과 같은 존재다. 그래서 바다의 모든 물고기, 바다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존재가 되었다. 그런 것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다스리는 존재가 됐다. 그래서 인간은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 대리 통치자로서 세상에 세워진 하나님의 왕 같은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 방법, 정의와 사랑과 질서를 이 땅에 드러내는 존재. 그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다. 두 번째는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의 의미는 관계적인 존재로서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신이신, 영원하신, 능력 많으신 그분과 우리는 소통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자각하고 인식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존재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세 번째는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인간 자체가 존귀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능력, 성공, 도덕, 이런 것 상관없이 이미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의 가치가 있는 자들이다. 무엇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자체가 이미 존귀한 존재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 자체의 존엄성을 가진 존귀한 존재다. 그래서 나는 쓸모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인 이런 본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존엄하다. 그래서 모든 사람, 나뿐만 아니라 너도 그런 하나님의 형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존귀한 존재다. 이걸 인정하는 것이 신앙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간론의 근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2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하십니다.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이 본문에서 강조되는 것은 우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한 분인데 왜 우리라는 표현을 썼는가? 우리는 이것을 삼위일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교회 전통은 삼위일체의 근거로 우리가 이 본문을 삼고 있습니다. 이 우리라는 말은 삼위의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의 그 세 분께서 함께 세상을 만드셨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 삼위 하나님이 하나로 어떤 일들을 하신다 하는 것처럼 이 삼위 하나님은 홀로 계신 분이 아니라 관계 속에 함께 하시는 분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존재는 이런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세 분이 함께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도 모든 것들 속에서 중요한 것은 관계다. 관계로부터 모든 것들이 시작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이 신앙인의 근본적인 어떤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진 사람과의 관계. 그래서 그런 관계 중심의 그런 삶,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참된 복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존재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사람을 만들었다. 그래서 너희들도 함께 존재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이 세 분이 함께 사람을 만드셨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명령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먼저 주시고 명령하십니까? 자, 명령의 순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먼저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정체성의 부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너는 누구냐? 라는 것에 대한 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존재론적인 그런 선물이 먼저인 것이죠. 너는 하나님의 형상인 존귀한 존재다. 그리고 축복을 주십니다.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이 뭘 해서가 복을 얻는 거죠. 그들 자체에게 하나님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 분이다. 우리가 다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명과 명령을 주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또 이 사람들을 다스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살라라는 소명과 명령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공급과 배려를 합니다. 심에 있는 모든 채소, 열매에 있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관계를, 이 순서를 대단히 잘 정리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복음 전체와 맞닿아 있는 그런 은혜의 질서입니다. 하나님 먼저 정체성을 주십니다. 너는 내 형상이다. 내 아들, 딸이다. 너는 나의 사랑받는 존재다. 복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를 닮아 세상을 살아가라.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물질과 모든 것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뭘 잘해야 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이미 복을 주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지를 먼저 알기를 원하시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복을 주십니다. 그 복이 뭐냐? 우리에게 이 땅에 허락하신 소명, 사명, 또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여러 가지 것들, 이게 다 하나님 주신 복이죠. 그래서 우리의 소명, 우리의 사명은 다른 것이 아니죠. 무슨 세상적인 성공, 과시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지, 내가 어떤 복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인지, 그것을 세상 속에 보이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시고 만드신 그 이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사랑받고 복을 받은 자로서 그 복을 누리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근본적인 존재다. 오늘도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세상으로 흘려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함께 내가 누군지를 먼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누군지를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이유들을 잘 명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그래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이 땅에 풀어놓으신 복들을 누려가는 우리가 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